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불가사의한 급신장 천태종 구인사를 창건하신 상월 원각조사의 구도수행기입니다. 이 내용은 황원갑씨의 저서 고승과 명찰에서 발췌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상월 원각조사의 구도수행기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상월 원각조사는 500여 년 동안 명맥이 끊어지다시피 한 우리나라 천태종을 부활 중창시킨 중흥조입니다. 상월조사가 창건한 천태종 구인사, 즉 지금 충북 단양 소백산 연화지 명당에 자리 잡은 구인사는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평일이건 주말이건 수많은 수도자 참배객들이 방문을 합니다. 이처럼 구인사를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구인사를 창건한 상월 원각조사의 비상한 법력에 힘입었다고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천태종은 1101년 대각국사 의천스님의 입적 이후 급격히 쇠퇴하여 고려말과 조선초까지 겨우 명맥만 이어오다시피 하다가 그나마 세종과 세조 때의 불교의 여러 종파 통폐합 과정에서 아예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리하여 억불숭유의 조선왕조 시대 500년 내내 민간신앙의 형태로 간신히 그 종자만 이어옵니다. 국운이 기울던 조선왕조 말 우리나라 불교는 경허선사라는 걸출한 고승의 출현을 계기로 중흥의 새 기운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돌아가신 작가 최인호 씨의 길없는 길이라는 소설에 보면 경허선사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책을 읽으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후 구한말과 일제강점기를 거쳐 1945년 8월 15일 광복에 이르는 동안 조계종과 태고종 등은 각각 종단의 골격을 튼튼히 다져왔지만 천태종만은 아직도 기나긴 잠에서 깨어날 줄 모르고 있을 때 상월조사가 일어나 천태종 중창에 비상한 원력을 세우고 불가사의한 법력으로 이를 성취했던 것입니다. 또한 구인사의 역사가 1946년에 창건된 지 겨우 60년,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으로 볼 때는, 이 책을 썼을 때는 이제 60년이지만 지금으로 볼 때는 이제 한 80년 정도 됐죠. 1946년에 창건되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국 각지의 대규모 도량에 수백만 명에 이르는 신도를 거느린 거대 종단으로 급성장한 데는 숱한 사람이 기적 같은 일이라며 놀라고 있습니다. 소백산 동북쪽 기슭 연하지의 구인사를 처음 가본 사람치고 놀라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떻게 이처럼 비좁은 산골짜기 안에 이처럼 큰 건물만 50동에 이른 어마어마한 규모의 구인사가 들어설 수 있을까 하는 의문. 하지만 천태종 총본산 구인사는 지금도 그 좁은 골짜기를 따라 위로 더 높은 위쪽을 향해 중창불사를 계속하고 있으니 이 또한 현대의 불가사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상월조사는 어떻게 하여 천태종을 중흥시킬 수 있었을까? 보잘것없는 세 칸짜리 초암에 불과했던 구인사를 오늘날 국내 최대의 규모를 과시하는 명산대찰로 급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었을까요? 상월 원각조사는 1911년 음력 11월 28일에 강원도 삼척군 노곡면 상마읍리 봉촌마을에서 밀양박씨 영진의 이대 독자로 태어납니다. 모친은 삼척 김씨, 상월조사의 어릴 때 이름은 준동이며 박준동. 그의 모친이 백발노인 한 분이 용을 타고 내려와 환한 불덩이를 안겨주는 태몽을 꾸었고 그가 태어나던 날에는 눈이 내렸는데 이상하게도 그의 집 지붕에는 눈이 쌓이지 않고 내리자마자 녹아내리는 신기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월조사는 생일에 생년월일에 일자가 4개가 들어가 있네요. 1911년 음력 11월. <laughs> 이런 분들이 대개 이제 보살랑 길을 가야 될 사람이라고 하죠. 일자가 많이 있는 사람들. 저는 3개 있습니다. 준동은 타고난 골격이 튼튼했으며 소년 시절부터 준수한 외모의 기품이 늠름한 데다 머리도 총명했다고 합니다. 준동은 7살 때부터 서당에 다니기 시작합니다. 총명한 그는 전자문을 떼자 이내 동몽선수 명심보감을 휙휙 뛰어넘어 15세에는 이미 대학을 비롯한 사서오경을 모두 통달하여 주위 사람들로부터 신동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린 준동에게는 사람은 왜 죽는가, 사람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 하는 근본적인 의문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그 의문은 풀리지를 않습니다. 여태까지 배워온 사서오경 어느 구절에도 그 해답은 없었으니까요.
인간의 숙명인 생로병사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몇 달을 두고 고민을 거듭하던 춘동은 마침내 출가를 결심하고 결심이 서자 주저하지 않고 이를 실행에 옮겼으니 그때 그의 나이 15세 되던 해 3월입니다. 집을 떠난 춘동은 옛부터 도력이 높은 고승이 많았던 금강산으로 향합니다. 상월조사는 이후 5년 동안 여러 강원을 두루 돌아다니며 불경을 읽고 수행하면서 꾸준히 불법의 진리를 탐구합니다. 15살에 그 어린 소년이 그렇게 참 수행자의 길로 들어섰다는 것을 보면 이런 큰 인물들은 어려서부터 다르긴 다른가 봅니다. 그는 어느 한 곳에 오래 머물지 않고 바랑 속에 화엄경과 법화경을 놓고 운수납자처럼 오늘은 이절 내일은 저절 하는 식으로 떠돌아다니며 공부를 합니다. 명산 고찰을 찾아 떠도는 객승 생활은 일제가 이른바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던 1941년까지 계속됩니다. 일제의 발악이 갈수록 기승을 부리고 인심 또한 갈수록 사나워져 행각승 생활이 전과 같이 여의치 않음에 따라 상월조사는 그해 3월에 태백산 줄기 어느 산 기슭에서 석굴을 발견하여 당분간 이곳을 거처로 삼아 수행을 결심합니다. 그 석굴을 도량으로 삼은 상월조사는 때로는 7일, 때로는 2, 7일, 즉 14일, 3, 7일, 21일씩 스스로 기한을 정해 먹지도 자지도 않은 채 불철주야로 고행정진했는데 쏟아지는 잠을 쫓으려고 턱 밑에 가시나무를 받치고 수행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2년 동안 수행할 때 특기할 일은 스님에게 도반이 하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도반은 사람이 아니라 두꺼비였다고 합니다. 이는 마치 그 옛날 진표율사가 변산 부사의 방장에서 고행할 때 다람쥐를 도반으로 삼았으므로 뒷날 사람들이 부사의 방장을 다람쥐 절터라고 불렀다는 설화를 연상시킵니다. 그 두꺼비는 황금빛 피부에 몸집이 제법 컸다고 합니다. 그 두꺼비 도반은 굴속에 함께 살며 상월조사가 공양할 때마다 나타나 음식을 넙죽넙죽 받아먹었다고 합니다. 뭐 다 전생에 인연이 있었겠죠. 아마 전생에 두꺼비도 수행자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황금 두꺼비를 전라도 어느 사찰에서 근무할 때 봤습니다. 밭에서 일하다가. 진짜 굉장히 크고 황금빛이 번쩍번쩍하는 두꺼비를 봤어요.
멀뚱멀뚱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도망도 안 가고 저도 뭐 내쫓지도 않고. 황금 두꺼비를 보면 부자가 된다는 말이 있거든요. 행운이 온다. 그러니 제가 뭐 얼마나 또 속으로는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아, 내가 부자가 되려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소식이 가물가물하네요. 아무튼 상월조사가 천태종의 개창진, 중국 천태산과 관음성진 보타낙가산을 참배하려는 발원을 세우고 하산한 것은 1942년 겨울입니다. 스님은 먼저 속가로 찾아가 모친께 자신의 뜻을 말씀드리고 노자를 얻어 마침 북간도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그 일행과 더불어 중국으로 향합니다. 그때 부친은 이미 세상을 떠나고 노모 홀로 누이 동생을 데리고 본가를 지키고 있을 때입니다. 이런데 아들이 이렇게 떠나다니 참 쉽지 않은 결단이죠. 그렇게 얼어붙은 두만강을 건너 만주에 다다른 뒤 상월은 일행과 헤어져 간도 일대를 주유하다가 이듬해인 1943년 3월에 남쪽으로 발길을 돌려 한 달 만에 절강성에 이릅니다. 그리하여 보타낙가산에 이어 천태산 수선사, 국청사 등을 탐방하고 중국 승려들과 필담으로 법문을 나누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명한 감숙성 돈황석굴을 찾아본 뒤 이왕 내친 걸음이라 티베트까지 건너가 티베트 불교의 현황까지 둘러본 뒤 귀국길에 오릅니다. 상월조사는 3년간에 걸친 중국 순례 여행을 마치고 1944년에 귀국하여 먼저 속가의 모친을 찾아뵙고 문안을 드린 뒤 전에 수행하던 석굴로 다시 찾아듭니다. 그리고 내가 언제 그 먼 길을 떠났던가 하는 듯 전과 다름없이 수행정진하는 생활로 돌아갑니다. 상월조사가 출가 이후 쉴 새 없는 풍찬 노숙과 고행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이겨낼 수 있었던 밑바탕에는 진리를 찾고자 하는 원이 그만큼 간절한 바도 있었지만 그의 타고난 체력이 무쇠같이 강건했기 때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스님이 타고난 장사라는 사실을 증명해주는 일화가 있습니다. 중국에서 돌아와 고향인 삼척을 찾았을 때 여덥 장사가 사는 어느 마을을 찾게 됩니다.
장사들은 힘만 믿고 떠돌이 중이라며 상월 스님을 업신여깁니다. 그러자 스님은 그들의 교만심을 꺾어 놓아야겠다고 작정하고 감나무에 걸린 밧줄을 힘껏 잡아당깁니다. 그러자 그 굵은 감나무가 우지끈하며 뿌리채 뽑혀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이 무서운 괴력을 본 장사들이 모두 꿇어 엎드려 스님에게 용서를 빌었다고 합니다. 그런 사이에도 세월은 물 흐르듯 흘러 운명의 해 1945년이 됩니다. 스님의 나이 35세 되던 그해 8월 15일 간악한 일제가 패망하고 마침내 나라가 광복된 것입니다. 스님은 중국 순례 여행 당시부터 품어오던 구상을 실현할 때가 다가왔음을 절실히 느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나라 천태종의 중흥이라는 대원력이었습니다. 일찍이 고려의 대각국사 의천이 우리나라 천태종을 개창한 까닭이 무엇이었던가. 당시 불교계는 이른바 오교구산이라고 하여 교종과 선종이 여러 분파로 갈려 서로 대립하고 반목함으로써 백성들의 신행생활에 크나큰 혼란상을 불러일으키고 있을 때입니다. 이런 현실을 안타깝게 여긴 의천은 회삼귀일의 천태종의 종지로서 여러 종파를 통합하고 새로운 신앙혁명을 일으켜 고려불교의 중흥을 도모했습니다. 상월조사의 서원은 바로 자신이 현세의 대각국사 의천이 되어 천태종을 새롭게 부활시키고 중흥시키려는 데 있었습니다. 어쩌면 대각국사 의천의 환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는 먼저 천태종을 부활시킬 근본 도량을 세울 장소를 물색하기 시작합니다. 백두대간의 험준한 줄기와 골짜기를 찾아 헤매던 상월의 발길은 마침내 오늘의 구인사가 자리 잡은 소백산 기슭 충북 단양군 영춘면 자리에 이릅니다. 그런데 어찌 이토록 신기한 일이 다 있다는 것입니까? 그곳의 지형이 전에 석굴에서 수행할 때 심안으로 바라본 적이 있는 바로 그 장소와 조금도 다름이 없었던 것입니다. 골짜기에 만발한 수많은 연꽃 가운데서 환하게 자애롭게 미소 지으시던 그때의 관세음보살이 눈앞에 어른거렸습니다.
그렇게 소백산 구봉팔문 연화지에 자리 잡은 상월조사는 양지의 바른 곳에 비록 보잘것없지만 초암을 얻고 우선 비바람을 피할 정도의 거처를 마련합니다. 이 초암 자리에 뒷날 국내 최초의 5층 대법당이 들어서고 대중불교, 생활불교, 애국불교의 중심지가 될 줄이야. 그 누가 알았으랴. 아마도 그 당시엔 오로지 상월조사밖에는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 상월조사는 처음에 절 이름을 억조창생 구제중생 구인사라고 붙였습니다. 그렇게 초암을 지은 스님은 중생제도를 위한 포교, 교화에 앞서 자신의 신심과 원력을 더욱 굳게 다지기 위한 정진수행에 들어갑니다. 지금은 절까지 포장도로가 닦이고 웅장한 건물들이 들어섰으며 하루 수천 명의 승속이 오고 가고 있지만 스님이 처음 초암을 얻고 수행할 당시만 해도 이곳은 수목이 원시림처럼 우거지고 호랑이를 비롯한 맹수가 수시로 출몰하는 무서운 심산유곡이었답니다. 이런 곳에서 스님은 목숨을 걸고 상좌삼매의 수행에 돌입합니다. 상좌삼매란 선종에서 말하는 좌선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또 한 차례 격변에 휩싸였으니 그것은 바로 1950년에 터진 동족상잔의 비극 6.25 전란입니다. 북한군의 불시의 남침으로 국군은 제대로 대항하지 못한 채 남쪽으로 밀렸고 그해 7월에는 이 깊고 깊은 산골짜기 단양까지 인민군의 포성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상월조사는 뒷날 제2대 종정으로 그의 뒤를 잇게 되는 수좌 남대충 스님을 비롯한 신도들의 강권에 못 이겨 할 수 없이 피난길에 오릅니다. 그래서 간 곳이 공주 마곡사입니다. 마곡사에서 피난살이를 하면서 상월조사는 수행과 더불어 천하의 소용돌이 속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는 수많은 백성을 구제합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익힌 한의학과 민속 처방으로 갖가지 병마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치료해 주어 마곡사 인근 주민과 피난민들로부터 이인이니 신인이니 성승이니 심지어는 활불소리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살아계신 부처님, 전쟁의 휴전으로 마무리되자 상월조사도 제자들을 거느리고 구인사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전쟁의 참상은 볼품없는 삼간 초암에 불과하던 구인사도 비켜가지 않았습니다. 모두 불타버리고 잿더미만 남았던 것입니다. 절뿐만 아니라 주변에 울창하던 숲도 마을 사람들의 도벌과 남벌로 벌거숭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좌절하지 않고 다시 조발심으로 돌아가 초암을 다시 세우고 전처럼 수행을 계속합니다. 그렇게 용맹정진한 끝에 상월조사가 후련히 눈앞이 밝아지며 대오도통한 것은 1962년 음력 12월 28일이라고 조사의 일대기는 전합니다. 그는 이렇게 오도송을 읊었습니다. 산색은 고금바퀴요 물소리는 있고 없음의 중간이로다. 한번 보는 것으로 만겁을 깨뜨리니 빈 성품이 곧 부처님의 어머니로다. 이처럼 큰 깨달음을 얻어 본격적으로 상구보리 하화중생의 대도에 나서고자 했으나 현실은 고승이라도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었나 봅니다. 상월조사는 대오한 뒤 제자들에게 머지않아 이곳 구인사가 불교를 크게 빛내 도량으로 발전하여 만인의 귀처가 되리라. 앞으로 수백 대의 자동차를 세울 주차장을 닦아야 하고 수천 명을 일시에 받아들일 요사체도 마련해야 하리라. 장차 5층 대법당을 세울 것이다 라고 예언했지만 그들은 반신반의합니다. 뿐만 아니라 절 아래 주민들까지 구인사의 존재를 무시하거나 외면하고 심지어는 중상모략까지 합니다. 절 주변의 산림을 불법 화전이나 도벌로 훼손하는 무지한 사람도 부지기수였습니다. 하지만 자비 무적이라 끊임없이 교화하고 따뜻한 제도의 손길을 펼치니 결국 많은 사람이 마음을 돌리고 상월조사를 진심으로 존경하며 따르게 됩니다. 신도들도 갈수록 늘어나고 구인사 중창불사와 영춘 구인사간 도로 신설 등에도 성심으로 협력합니다. 대오한 이듬해인 1963년부터 상월조사는 본격적으로 중생제도와 더불어 새로운 불교 신앙운동을 전개하기 시작합니다. 상월이 가장 힘쓴 교화의 방편은 병고에 신음하는 사람들을 구제하는 것입니다. 조사의 일대기에 따르면 당시 상월조사는 현대의학으로도 치료 불능으로 병원에서 외면당한 불치 환자 및 갖가지 액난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불가사의한 신통력으로 구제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비상한 영험이 소문나기를 마치 빈 골짜기에 메아리가 울리는 듯했고 원을 세우면 이루어짐이 마치 맑은 물에 달이 비치는 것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상월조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날은 바야흐로 말법 시대로서 중생의 근기가 낮아 불법의 진리를 믿으려는 사람은 드물고 자신의 이익이 아니면 믿으려 하지 않는다. 무엇인가 소원이 이루어져야만 믿으니 이러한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는 신통력이나 법력이 필요한 것이다. 상월 원각조사는 천안통, 숙명통, 그리고 의통까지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인사 상월조사의 신통력은 이내 발없는 말을 타고 방방곡곡에 전해져 가까운 충북과 강원도, 경북은 물론 멀리 제주도와 울릉도에서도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환자와 신도가 줄을 잇게 됩니다. 특히 경상도 사람들이 많이 와서 구인사를 그렇게 충창했다고 합니다. 불사를 이루었다. 경상도 분들이 신심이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구인사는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나라 안에서 이름난절이 될 수 있었으며 상월조사가 오래전부터 꿈꾸었던 천태종 중흥의 역사적 사명도 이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상월조사가 마침내 천태종 중흥의 비원을 이룩한 것은 1966년 8월 30일 소백산 연화지의 구인사를 창건한 지 20년 될 때입니다. 종주, 종지, 종도, 근본도량 등 종단 설립의 기본 요건을 모두 갖추고 종의회를 구성하여 종헌종법을 제정하고 천태종 중창을 선포한 상월조사는 그 이듬해인 1967년 1월 24일에 불교재산관리법에 따라 대한불교 천태종이라는 명칭으로 종단을 정부에 등록합니다. 이후 구인사는 천태종 총본산으로서 급성장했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비약적이며 불가사의한 급신장세였습니다. 조사는 천태종 중창과 더불어 영춘 구인사 간 차도 개통에 이어 구인사 주변의 풍광을 위한 풍치를 위한 조림 사업을 대대적으로 벌였으며 이어서 천태종 중앙신도회를 1969년 1월 17일에 구성합니다. 이후 신도회는 총무원과 더불어 천태종을 움직여가는 수레의 두 바퀴 구실을 합니다. 현재 이적이니 기적이니 하는 구인사의 불가사의한 급성장, 대규모 중창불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은 1967년 여름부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1966년 상월조사의 탄신법회 때 운집한 대중을 모두 수용할 수 없어 수많은 신도가 모닥불을 피워놓고 철야를 한 것이 직접적인 계기가 되어 신도들이 건축기금을 모으고 인력을 제공하여 중창불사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구인사는 30평 정도의 법당을 비롯한 7채의 초라한 건물이 전부였습니다. 먼저 터를 닦고 건물을 지었는데 구인사 경내는 지금도 그렇지만 비좁은 골짜기를 끼고 있는 탓에 경사가 심하고 집안은 모두 암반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암반층 위에 지은 절들이 기도빨이 잘 받는다고 합니다. 강한 기운이 응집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절도 그렇고 성당도 그렇고 교회들도 웬만하면 이런 암반 위에 세우려고 한다고 합니다. 암석층 위에. 기도터로서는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인들이 대개 보면 계곡 위에 왜 바위에 앉아서 돌을 닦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것이거든요. 중장비를 동원할 형편도 못되고 재정 상태도 어려워 신도들이 자발적으로 참여 정과 망치로 바위를 뚫고 깎고 지게와 손수레로 토석을 날라 축대를 쌓고 건물터를 다져야 했으니 참으로 눈물겨운 불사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제대로 된 도량의 면모를 갖춰가게 됩니다. 그리고 종명도 1969년 12월 18일에는 대한불교 천태종으로 변경하여 등록을 합니다. 이때에 이 도량을 일으키는 불사에 참여했던 분들은 아마 큰 복을 얻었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몸으로 고생을 해서 불사를 이루는 그 공덕은 엄청난 것이거든요. 상월조사는 1974년 6월 17일 입적하게 되는데 이에 앞서 그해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 봉축 행사를 성대에 거행한 뒤 조사는 고향인 삼척 속가에 가서 생존에 계신 노모의 생신 축하잔치를 베풀어 드립니다. 이는 조사 생전의 처음이며 마지막 일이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에 상월조사는 세수 64세, 법납 50세였습니다. 조사는 입적을 앞두고 다음과 같은 열반계를 남겼다고 전합니다. 모든 부처님이 세상에 나오시지 않았으니 또한 열반에 든 곳도 없도다. 나고 죽음이 본래 텅 빈 것이니 찾다가 비우는 것이 한 달 바퀴와 같도다. 상월조사의 장례는 7일장으로 하여 그해 음력 5월 3일에 종단장으로 치러졌는데 특기할 것은 일반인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다비장이 아니라 매장 형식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조사가 생전에 원한 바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그의 유체는 구인사 주봉의 오른쪽 언덕인 수리봉 정상부에 모셔져 있습니다. 저도 구인사 갔을 때 상월조사의 묘소에 참배는 했습니다.
이상으로 상월 원각조사의 구도 수행기 구인사의 창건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